일. 상점의 판매 방식 중 대면 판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고객이 직접 진열된 상품을 접촉할 수 있는 관계로 충동구매와 선택이 용이하다. 이. 동일한 두 개의 의자를 나란히 합해 이 인이 앉을 수 있도록 한 의자는 일. 세티. 삼. 실내 디자인 요소 중 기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소리, 빛, 열 및 습기 환경의 중요한 조절 매체가 된다. 사. 다음 중 크기와 형태의 제약 없이 가장 자유롭게 디자인할 수 있는 창의 종류는 일. 고정창. 오. 소규모 주거 공간 계획 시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일. 접객 공간. 육. 조명기구의 설치 방법에 따른 분류 중 조명기구를 벽체에 부착하는 것은 삼. 브래킷. 칠. 다음 설명에 알맞은 거실의 가구 배치 유형은 이. 코너형. 팔. 두 개 또는 그 이상의 유사한 시간 요소들이 서로 가까이 있으면 하나의 그룹으로 보려는 경향과 관련된 형태의 지각심리는 사. 근접성. 구. 평화, 평등, 침착, 고요 등 주로 정적인 느낌을 주는 선의 종류는 이. 수평선. 십. 유닛 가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특정한 사용 목적이나 많은 물품을 수납하기 위해 건축화된 가구이다. 십일. 백화점 진열대의 평면 배치 유형 중 많은 고객이 매장 공간의 코너까지 접근하기 용이하지만 이형의 진열대가 필요한 것은 이. 사행 배치형. 십이. 다음 중 실내 공간의 설계 시 인체 공학적 근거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일반 창의 크기. 십삼. 황금 비례의 비율로 올바른 것은 삼. 일 점 육일팔. 십사. 다음 설명에 알맞은 형태의 종류는 사. 추상적 형태. 십오. 유사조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대비보다 통일에 조금 더 치우쳐 있다고 볼 수 있다. 십육. 측창 채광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편측 채광의 경우 실내의 조도 분포가 균일하다. 십칠. 자연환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외부와 면한 창이 한 개만 있는 경우에는 중력환기와 풍력환기는 발생하지 않는다. 십팔. 기온과 습도만에 의한 온열감을 나타낸 온열지표는 이. 불쾌지수. 십구. 표면 결로의 방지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가습을 통해 실내 절대 습도를 높인다. 이십. 다음 중 집회 공간에서 음의 명료도에 끼치는 영향이 가장 작은 것은 이. 실내의 온도. 이십일. 대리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산과 알칼리에 강하다. 이십이. 점토의 일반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압축 강도는 인장 강도의 약 다섯 배 정도이다. 이십삼. 테라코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일반 석재보다 가볍고 화강암보다 압축 강도가 크다. 이십사. 목재 제품 중 목재를 얇은 판, 즉 단판으로 만들어 이들을 섬유 방향이 서로 직교되도록 홀수로 적층하면서 접착제로 접착시켜 만든 것은 일. 합판. 이십오. 굳지 않은 콘크리트의 성질을 표시하는 용어 중 workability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과도하게 비빔 시간이 길면 시멘트의 수화를 촉진시켜 workability가 나빠진다. 이십육. 콘크리트 혼화제인 에이이제의 사용 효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미세 기포에 의해 재료 분리가 많이 생긴다. 이십칠. 목재가 통상 대기의 온도, 습도와 평형된 수분을 함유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은 이. 기건 상태. 이십팔. 시멘트의 발열량을 저감시킬 목적으로 제조한 시멘트로 매스콘크리트용으로 사용되는 것은 사. 중형열 포틀랜드 시멘트.
이십구. 미장 재료 중 석고 플라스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경화 속도가 느리므로 급결제를 혼합하여 사용한다. 삼십. 다음 중 방청도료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투명 레커. 삼십일. 블론 아스팔트의 성능을 개량하기 위해 동식물성 유지와 광물질 분말을 혼입한 것으로 일반 지붕 방수공사에 이용되는 것은 삼. 아스팔트 컴파운드. 삼십이. 건축용으로는 글라스 섬유로 강화된 평판 또는 판상 제품으로 주로 사용되는 열경화성 수지는 사. 폴리에스테르 수지. 삼십삼. 비철금속 중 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염수 및 해수에는 침식되지 않으나 맑은 물에는 빨리 침식된다. 삼십사. 다음 중 여닫이용 창호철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크레센트. 삼십오. 다음 중 현장 발포가 가능한 발포 제품은 사. 폴리우레탄 폼. 삼십육. 다음은 재료의 역학적 성질에 관한 설명이다. 안에 알맞은 용어는 삼. 인성. 삼십칠. 다음 중 건축재료의 사용 목적에 의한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무기재료. 삼십팔. 콘크리트에 사용되는 골재에 요구되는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골재의 크기는 동일하여야 한다. 삼십구. 강화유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제품의 현장 가공 및 절단이 쉽다. 사십. 건축용 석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압축 강도에 비해 인장 강도가 크다. 사십일. 건축 설계 도면에서 배경을 표현하는 목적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사. 건축물 내부 평면상의 동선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십이. 벽돌 쌓기 방법 중 영식 쌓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내력벽을 만들 때 많이 이용한다. 사십삼. 철근 콘크리트 보의 휨 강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일. 보의 춤을 증가시킨다. 사십사. 목구조에 사용되는 철물의 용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주걱 볼트 큰 보와 작은 보의 맞춤. 사십오. 도면에 쓰이는 기호와 그 표시사항의 연결이 틀린 것은 사. V나 B. 사십육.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콘크리트는 압축력에 취약하므로 철근을 배근하여 철근이 압축력에 저항하도록 한다. 사십칠. 건축제도 시 선긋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삼. 축척과 도면의 크기에 상관없이 선의 굵기는 동일하게 한다. 사십팔. 도면 표시에서 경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바닥 경사는 십을 분자로 하여 표시할 수 있다. 사십구. 공장에서 생산하여 트럭이나 혼합기로 현장에 공급하는 콘크리트를 의미하는 것은 삼. Ready-mixed concrete. 오십. 색의 삼 요소 중 하나로 색깔의 밝고 어두움의 단계를 나타내는 것은 사. 명도. 오십일. 제도에 사용되는 삼각 스케일의 용도로 적합한 것은 이. 축척을 사용할 때 주로 쓰인다. 오십이. 투시도를 그릴 때 건축물의 크기를 느끼기 위해 사람, 차, 수목, 가구 등을 표현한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사람을 표현할 때는 사람을 팔 등분하여 나누어 볼 때 머리는 일 점 오 정도의 비율로 표현하는 것이 알맞다. 오십삼. 접합하려는 두 개의 부재를 한쪽 또는 양쪽 면을 절단, 개선하여 용접하는 방법으로 모재와 같은 허용 응력도를 가진 용접의 종류는 이. 맞댐 용접. 오십사. 평면도에 표시해야 할 사항만으로 짝지어진 것은 삼. C, E, F.
오십오. 건축제도에서 사용하는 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이점 쇄선의 물체의 절단한 위치를 표시하거나 경계선으로 사용한다. 오십육. 건축제도 시 치수 기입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치수의 단위는 밀리미터를 원칙으로 하고 단위 기호도 같이 기입하여야 한다. 오십칠. 목재의 접합면에 사각구멍을 파고 한편에 작은 나무 토막을 반 정도 박아넣고 포개어 접합재의 이동을 방지하는 나무 보강재는 이. 촉. 오십팔. 실내 투시도 또는 기념 건축물과 같은 정적인 건축물의 표현에 가장 효과적인 투시도는 일. 일소점 투시도. 오십구. 건축제도 통칙에 정의된 제도용지의 크기 중 틀린 것은 일. 에이 제로 천백팔십구 곱하기 천육백팔십. 육십. 스틸하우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결로 현상이 생기지 않으며 차음에 좋다.